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 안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5밴 카고입니다. 자, 스타리아5밴 카고를 출고하시는 대부분 손님들께서는 4명에서 좀 이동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트렁크 짐을 싣기 위해서 데일리카 겸 화물차 겸 이렇게 해가지고 쓰기 위해서 출고를 받으시는데, 막상 출고를 받아보시면 돌출되어 있는 격벽과 고정되는 시트로 인해서 2열에 사람이 타기 굉장히 어려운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개조를 할까라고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일단 격벽하고 시트를 개조를 하게 되면 구조 변경을 받으셔야 됩니다. 구조 변경은 크게 캠핑카하고 이동사무실 두 가지로 나눠져 있지만 이 차는 이제 4인승 이동 업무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 변경을 받게 되더라도 1차선을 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자동차 세금은 기존에 28,500원에서 58,500원으로 이제 교체가 되고, 지역에 따라서 차고지 증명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을 받는 화물차, 모든 차는 어떤 종목하고 상관없이 특수차로 구조 변경을 받기 때문에 번호판은 꼭 바꿔야 된다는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 엠보싱이나 조명, 2열의 블라인드, 이렇게 바닥을 좀 깔끔하게 해서 요트 바닥을 깔아가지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전기도 이쪽에서 좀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도 이식을 하셔가지고 입력선도 이쪽으로 뽑아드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 트렁크 쪽에 짐차로만 쓰기엔 조금 아깝다 보니 이 화물차를 출고를 해서 뒤쪽에 원하시는 가구와 기기를 넣어가지고 공간을 활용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캠핑카 또는 이동사무실로 이제 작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보시는 영상에 있는 5밴이지만 이 차는 이제 격벽을 탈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2열의 시트 자체는 저희가 기존에 있는 시트를 가지고 개조를 하는 게 아니라 시트를 완전히 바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열 자체가 고정되어 있는 시트로 인해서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부족한 부분을 지금 레일을 달아서 격벽 쪽으로 뒤로 붙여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동할 때는 네 분이서 충분히 쓰시고, 상황에 따라서 2열에 있는 시트 자체 방석에 tip-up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짐은 2열 방석 앞쪽에다가 적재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방석을 올리게 되면 생각보다 넉넉한 적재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보통 트렁크 RV에 있는 뒷공간보다는 훨씬 더 큰 공간이 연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타리아 5밴은 문을 열었었을 때 문 자체가 길기 때문에 트렁크 쪽에서 이제 주차를 한 상태에서 문을 열게 되면은 문이 못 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짐 같은 경우는 2열 쪽에다가 보관을 하셔서 타고 내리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물론 2열에 사람이 안 탈 때 말이죠. 그리고 트렁크 쪽 공간에는 이 차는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았기 때문에 자, 업무를 볼 수 있는 이제 소파 테이블이 설치가 돼 있고요. 바닥에 소파 하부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뒤쪽에서 짐을 적재를 하기 용이하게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단열 엠보싱 작업이 끝났고요. 엠보싱 안쪽에는 저희가 단열 작업은 기본적으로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격벽을 탈거한 부분에는 별도의 꼬리봉을 달아서 상황에 따라서 손님들께서 옷걸이 또는 커튼을 달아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주님은 이제 전기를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배터리하고 인버터를 갖고 계셨는데 이제 옛날 제품이다 보니까 기존에 전기 쓰는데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를 장착을 해줬고요. 인버터는 이제 정현파를 달아야 되는데 옛날 거라서 유사 계단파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용을 하시고 이게 안 되겠다라고 하면 나중에 순수 정현파로 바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배터리하고 인버터를 갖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차가 주행을 할 때 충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 달았고요. 이 차는 LPG다 보니까 30A짜리 파워크래프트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뒤쪽에서 업무를 볼 때 이제 전기를 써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인버터를 켜서 220V 입력선 두 구와, 자, 운전석 바로 뒤쪽에다가도 220V 입력선을 같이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시가잭도 한 발 만들어 드렸고요. 이 시가잭 한 발을 만들어 드리는 이유는 요즘에 이제 12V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냉장고라든지 뭐 가습기 이런 부분들도 다 12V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12V 입력선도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보조석 쪽 라인 뒤쪽에다가도 이제 12V 시가잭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운전석 쪽 라인에도 마찬가지로 12V 입력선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차주님께서 갖고 계셨기 때문에 기존의 제품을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물차다 보니까 뒤쪽에 있는 마감 자체가 깡통입니다. 그래서 철판 쪽 라인 안쪽에다가는 별도의 스폰지를 설치를 했고요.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색상하고 맞춰서 회색 그레이 톤으로 작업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쪽 3열 창틀이죠. 윈도우 밴을 출고를 하시게 되면, 내리게 되면 이제 대살 두 개가 지나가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절개를 해서 블라인드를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업무를 보거나 간단하게 미팅을 할 때는 외부하고 이제 단절될 수 있게끔 빌트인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줘서 마감, 단열도 깔끔하게 쓸 수 있게끔 설치했고요. 앞천장 쪽에 있는 또한 당연히 엠보싱하고 터치등 두 발 설치를 같이 했고 안쪽에 단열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해드렸어요. 트렁크 문 쪽에도 엠보싱, 그 다음에 뒤쪽에서 물건을 찾기 조금 용이할 수 있게끔 LED 두 발, 마찬가지로 트렁크 문 쪽에다가 빌트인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드렸고요. 안쪽에 있는 대살은 절개를 해서 마감을 깔끔하게 해서 개방감을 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고를 할 때 컴포트 옵션이죠. 트렁크 문이 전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들 같은 경우는 말씀을 안 하셔도 안쪽에서 열 수 있는 오픈 스위치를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뒤쪽에서 보게 되면 이제 가운데 통로 부분이죠. 이 부분 자체가 이제 짐을 적재를 하게 되면 차가 이렇게 앞쪽이 높고 뒤쪽이 꺼져 있을 때 트렁크 문을 열게 되면 짐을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간을 가릴 수 있는 가림막도 같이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림막을 달게 되면 이제 짐을 적재할 수 있는 중간 공간도 확보가 되고요. 트렁크 쪽에 긴 짐을 싣게 됐었을 때 테이블 자체가 짐을 싣는데 걸리적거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간단하게 탈거를 해서 트렁크 쪽에 짐을 실을 때는 테이블을 탈거를 해가지고 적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중간에 통로에다가 저희가 별도로 얹히는 이제 평상이죠. 평상을 드리게 되면 트렁크 적재 공간 자체가 플랫하게 되니까 이쪽에다가 짐차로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더 긴 짐을 실을 때에는 당연히 이제 트렁크 쪽에 뒤쪽에 달려 있는 시트 등판 자체가 걸리적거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2열에는 시트 자체에 레일을 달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레일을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트렁크 적재 공간을 더 확보를 하셔서 쓰시게 되면 더 긴 짐을 수월하게 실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2열에 있는 시트 등받이를 앞쪽으로 수그려 주시고요.
이렇게 레일이 달려 있으니까 시트를 앞쪽으로 물게 되면 시트 바로 뒤쪽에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업무를 보실 때 꼭 트렁크 쪽으로 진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 2열 시트 바로 시트 뒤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더 긴 짐을 만약에 싣겠다 하면 저희가 이제 앞쪽에 달려있는 멀티 수납 박스 앞쪽에다가 별도의 까치발을 달아드렸으니까 까치발만 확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긴 짐을 수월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까치발을 올려주시고요. 자, 까치발을 얹고 나서 이제 위쪽에서 큰 하중이 눌렀었을 때 까치발만 가지고는 힘을 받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자, 별도의 하부에 이제 보강판을 이렇게 대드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게 되면 위에서 큰 하중이 눌러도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열 쪽에 빌트인 블라인드 역시 요즘에는 이제 쪽창문이 들어가 있는 차 같은 경우는 그 안쪽에다 달 수 있는 이제 환기창도 있고요. 블라인드를 이렇게 내리게 되면 바깥에 있는 경치도 굉장히 개방감 좋게 쓰실 수 있고, 자, 이렇게 쪽창문 열게 되면 이쪽에다가 환기창을 달아가지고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리아 5밴 카고 하나를 가지고 격벽과 시트만 간단하게 개조를 하게 되면 트렁크 적재 공간에 손님이 원하시는 가구와 기계를 넣어서 활용하기 정말 좋은 차 하나를 가지고 이동할 땐 4명에서 쓸 수 있는 승용차 겸 상황에 따라서 짐차, 그리고 요즘에 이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차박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거는 시트나 격벽, 뭐 뒤쪽에 있는 요 소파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구조 변경을 안전하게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고 편안하게 쓰시면 좋고요. 트렁크 쪽에 있는 마감 또한 저희가 단열을 특히나 신경 써서 작업을 했고요. 특히 마감 부분을 신경을 써서 작업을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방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탁송으로 인사이드카의 차를 입고를 하시면 저희가 탁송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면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상담 같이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